역시즌 할인 회원 할인. 최고의 에어컨은 여름에 사면 늦어요. 삼성전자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 Q 구천 에어컨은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제품입니다. 여름철 더위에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주는 기본 기능이 뛰어나고 제습 기능도 잘 작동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해줍니다. 설치 서비스 또한 친절하고 신속하게 진행되어 구매 후의 걱정을 덜어줍니다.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싱스 기능 덕분에 외출 전 미리 에어컨을 켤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소음이 비교적 적어 사용 시 불편함이 없다는 점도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이 에어컨은 가성비도 뛰어나고 유지 관리가 용이하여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름철 더위를 걱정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삼성전자 Q 구천 무풍 에어컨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설치 후 신속하게 작동이 가능했으며 두 가지 형태의 설치가 가능해 공간 활용도 또한 훌륭합니다. 무풍 기능 덕분에 찬바람 없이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특히 여름철에 아이들이 자는 방에서 정말 유용하답니다. 설치 기사님들도 전문적이고 친절하셔서 설치 과정이 매우 순조로웠습니다. 에어컨의 디자인도 모던하고 깔끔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필터 청소가 간편해 관리가 쉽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와 십팔 점 칠 제곱미터를 커버할 수 있어 거실과 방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경제적인 선택이기도 합니다. 무엇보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삼 등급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이 에어컨은 모든 집에 추천하고 싶어요. 이번에 삼성전자 무풍 클래식 에어컨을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무엇보다 무풍 기능이 뛰어나서 바람의 직접적인 찬 기운 없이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여름철에는 이 기능 덕분에 아기와 함께 있는 집에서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. 전기세도 이 등급 에너지 효율 덕분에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 경제적입니다. 여러가지 유용한 기능들, 예를 들어 예약 및 공기청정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답니다. 설치도 쿠팡에서 빠르게 진행해 주셔서 이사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었던 점도 좋았어요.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니 에어컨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